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광명경주 함께 하겠습니다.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함께하는 제사십이 회차 선발 제일 경주입니다. 책임 선두로 나선 사 번 허남 선수 초반 대열 이끌고 있고 뒤쪽으로 일 번 조영근, 이 번 조봉희, 삼 번 오대환, 이어서 육 번 이범석, 뒤쪽으로 오 번 박창순, 대열 마지막 칠 번 고재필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네 번째에 있던 삼 번 오대환 선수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따라 나선 육 번 이범석 선수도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더욱 앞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육 번 이범석, 이어서 후미에 있던 칠 번 고재필 선수도 트랙 상단으로 올라가며 자리를 잡아갑니다. 대열 세 번째로 들어서는 칠 번 고재필 선수, 여전히 선두는 사 번 허남 선수입니다. 대열 바깥쪽에 이 번 조봉희 선수도 빠져나와 있습니다. 오 번 박창순 선수도 움직이기 시작했고 대열 네 번째로 이 번 조봉희 선수가 들어섰습니다. 대열 마지막이 된 삼 번 오대환 선수가 매 회차 결승 경주까지 오르면서 기량을 펼치고 있습니다. 금토 경주 성적은 아주 좋은데요. 삼 번 오대환 선수 오늘 금요 경주 어떤 전법으로 맞설지 현재는 대열 다섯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 앞쪽에 있는 칠 번 고재필 선수 긴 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죠. 최근에도 선행 입상 꼭 가져가고 있습니다. 대열 세 번째 자리한 육 번 이범석 선수는 마크에 능한 선수입니다. 육 번 이범석 선수 삼 연대율 육십이 퍼센트 나타내고 있고 매회차 입상 기록이 눈에 띕니다. 현재 대열은 사 번, 일 번, 육 번, 칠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, 대열 두 번째에 있던 일 번 조영근 선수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외선으로 돌아 나오고 있는 육 번 이범석 속도 올려냈습니다. 육 번 이범석 선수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칠 번 고재필, 칠 번 고재필 선수의 긴 거리 승부, 칠 번 고재필 이어서 삼 번 오대환, 바깥쪽으로 이 번 조봉희, 안쪽에 육 번 이범석 선수입니다. 칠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, 이 번 바깥쪽에서 저측에 시도하는 오 번 박창순, 칠 번, 삼 번, 오 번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긴 거리 승부 계속되고 있는 칠 번 고재필 선수입니다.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바깥쪽 추입 노리는 삼 번 오대환, 삼 번, 오 번, 칠 번. 삼 번, 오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마지막 추입 승부로 삼 번 오대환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